그런데 절대 가슴 수술은 로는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찌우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예쁜 가슴 vs 건강한 가슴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대부분은 건강한 가슴을 선택할 것 같지만 어, 제가 필드에서 경험한 바로는 특히나 젊은 친구들은 이성적으로는 건강한 가슴이라고 이해하고는 있지만 마음으로는 이미 예쁜 가슴을 고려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예쁜 가슴 vs 건강한 가슴에 대한 주제를 얘기하고자 합니다. 호르몬은 여러 요인으로 인해서 균일할 수가 없어요. 균일하지 않은 영향을 유방이 계속 받고 있어서 양성 혹이나 악성 혹, 우리 소위 말하는 유방암 같은 것들에 대한 질병들이 잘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진을 통해서 건강한 가슴인지 일단은 확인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한국 여성들이 작은 가슴을 가지고 있는데요. 미디어를 통해서 풍만하고 큰 가슴들을 갖고자 하는 욕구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젊은 층이나 그리고 이제 가슴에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슴 수술을 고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절대 가슴 수술은 필러나 지방 이식으로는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것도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유방 초음파로 가슴을 본인 상태를 먼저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 본인이 모르고 있는 혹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다가 오히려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혹 같은 것들이 오히려 도드라지게 만져진다거나 본인이 원하는 모양이 안 나오고 혹으로 인해서 모양의 변형들이 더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전에 유방 검진을 꼭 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수술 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이제 안정기를 두고 그 이후에 초음파를 해줘야 되는 이유는 일단 유지를 되는지 체크가 필요하고, 어, 지연성 장액종이나 균열, 파열, 깨짐이나 아니면 뒤집힘, 심지어 또 새로 발생할 수 있는 혹 같은 것들이 있는지 체크가 필요한 거죠. 예쁜 가슴 vs 건강한 가슴이 아니라 and인 거예요. 음, versus가 아니라. 그래서 예쁘고 건강한 가슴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된다. 수술 전 검사, 수술 후 검사. 오늘 이상 어, 예쁜 가슴 vs 건강한 가슴에 대해서 얘기해 봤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